좀 이른 시간이죠. 아침 8시 40분이고요. 오늘은 저기 박물관 투어가 예정돼 있어가지고 좀 일찍 나왔어요. 일찍 나온 김에 박물관 가기 전에 가볍게 뭐 좀 먹고 가려고 거기 가는 중입니다. 블루보틀에서 라떼랑 크로와상 하나 사왔어요. 라떼는 받자마자 그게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오늘 그냥 먹었는데, 아, 라떼 진짜 맛있네. 이게 커피야? 나 그냥 아메리카노는 써서 못 먹겠고. 가격은 이렇게 해서 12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7,500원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가볍게 먹는 게. 크루아상은 그냥 여러분들이 아는 크루아상 그 맛입니다. 무슨 맛이겠어요? 아니다, 맛있다. 라떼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근데 잼 같은 거 발라 먹으면 더 맛있겠다. 여러분들 커피의 역사 아세요? 아메리카노의 역사? 원래 커피가 이태리 쪽에 먼저 시작한 거 아시죠? 이태리 유럽 쪽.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보스턴에 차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냥 보스턴 차 사건 있기 전에는 이쪽 대륙에서는 홍차를 많이 먹었을 거야 아마. 벌레가 많다. 홍차 같은 걸 많이 먹었는데 차를 보스턴 차 사건 이후로 차를 마시지 말게끔 장려를 했을 거야. 그러다가 이제 유럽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커피를 먹는데 걔네들은 그거 먹잖아. 에스프레소. 처음에 이 미국 아들이 먹으니까 너무 쓴 거야. 씹어가지고 물을 조금씩 다 먹는다 이래가지고 이제 가면 미국인들의 커피다. 그래서 카페 아메리카노가 됐습니다. 아니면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여기까지. 나 진짜 먹고 있는데 자꾸 날파리가 앉아있어. 미친놈들. 미국 놈들은 겁도 없나. 야, 내가 몇 마리 먹었을 수도 있겠다. 아, 빨리 먹고 치울게요. 엊그저께 왔던 파트릭스 성당 지나고 있고요. 여기는 쓰레기통이 곳곳에 있어서 너무 좋다.
By the way, I was gonna message
버스 타고 갑니다. 버스. 버스도 메트로 카드 있으면, 이 메트로 카드 있으면 이용할 수 있어요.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 옷 벗었더만 지금은 춥고 보이더라고요. 아, 뉴욕 날씨 가늠할 수가 없다 진짜. 버스로 4정거장 갑니다.
Next stop, Madison Avenue and East 57th Street.
여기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자체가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큰 박물관이에요. 그래서 혼자 돌아볼 자신이 없고 어디 여기 현지 여행사 상품 중에 도슨트 투어? 해서 2시간 정도 여기 잘 아시는 분이 설명해주는 코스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신청해놔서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왔어요. 저기서부터 이렇게 저까지. 아마 이 뒤편은 센트럴 파크일 거야. 아마 이 박물관 입장료는 원래 한 25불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도슨트 투어는 입장료 포함해서 70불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하나 받았어요. 이거 하나 받았고 이건 명찰 달아줬어. 이렇게 한 15명? 10명에서 15명 정도 가이드 투어를 할 것 같아요. 나는 맨 뒤에 따라가야지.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관람하고 나왔습니다. 도슨트 투어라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문 가이드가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제 설명해 주는 건데 박물관 내부가 엄청 넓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혼자 갔었으면은 그냥 살살 걸어 다니면서 체력적으로 힘 만들고 제대로 구경을 못했을 것 같아요. 어떤 작품이 중요한 건지도 모르니까. 가이드북에서 중요한 작품을 하나하나 이제 설명해 주시면서 들으니까 훨씬 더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안에 비디오 촬영은 안 된다 해서 비디오는 못 찍었어요. 이제 다음 일정으로 갑니다. 시간이 좀 촉박해가지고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다. 오늘은 지하철 탈 때 마스크 썼어요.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하철 탈 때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겠더라. 지금은 전망대 가고 있습니다. 제가 전망대 세 군데 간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저번에는 Top of the Rock 갔다 왔고 오늘은 뉴욕에서 가장 최근에 생긴 써밋 전망대 갑니다.
바로 저기예요. 홍보 영상 같은 거 이제 보고 또 이동해요.
Caché que hay otro ascensor que es abierto, como el de Charlie y la fábrica de chocolate. No busques sea, familia.
No mames.
Mira como. No, al piso 91. Mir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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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ren.
영화 큐브의 그런 장면 같지 않아요? 좀? 아, 선글라스를 빌려준 이유가 있었구나. 저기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저기가 엣지 전망대. 야, 여기 미쳤네. 여기 햇빛이 너무 강해서 선글라스를 안 빌릴 수가 없네. 다행히 선글라스 챙겨서 다행입니다. 여기는 밖에 보는 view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거울로 해놓은 게 포인트네. View는 다른 전망대에서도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제가 탑 오브 더 락도 갔다 왔고 내일 모레 엠파이어도 가는데, 야, 여기는 이게 그림이다. 여기는 햇빛이 거울에 반사돼서 눈뽕 너무 심하게 때리기 때문에 선글라스 없으면은 힘들어요. 나도 이게 좀 약한데 너무 힘든데. 그리고 여기는 층을 올라가면 내려올 수 없어요. 여기는 풍선 맞아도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다가 뒤통수에 많이 맞습니다. 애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다 좋아하네.
기다려 30분 기다렸네. 뭐 이거 한번 기다려보죠 뭐. 너무 무서워. 이렇게 여기 오시면 이렇게 위에서 바닥 뻥 뚫린 데 서 있을 수 있습니다. 나 지금 오줌 쌀 것 같은데? 뒤로 가볼까? 여긴 테라스예요. 저는 이제 써밋 전망대 구경 다 하고 91층에서 내려왔어요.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딱 걸린 것 같아요. 뭐 짧게 보려면 짧게 볼 수도 있고 더 길게 보려면 길게 볼 수도 있는데 적당히 보고 내려온 것 같습니다. 만족합니다. 여기 꼭 두 번 가세요. 아니다, 아니다. 두 번 갈 건 아니고 그냥 한 번만 가세요. 한 번만 가도 충분히 만족할 것 같으니까. 와, 근데 저기는 잘 만들어놨다. 뭐 애나 어른이나 다 좋아하고 볼 것도 많고, 굳이 뭐 단점을 따지자 하면은 눈이 너무 부시다는 거? 선글라스 챙겨가시고, 뭐 선글라스 안 챙겨가셔도 간지나는 선글라스 빌려주긴 합니다. 아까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뭐 짧은 치마 같은 거, 팬티 보이는 거 입고 가지 마시고, 남 좋은 일 시키니까. 이제 어디 갈 거냐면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제가 아까 아침에 8시, 9시 좀 안 돼서 밥 먹었나? 배가 좀 고파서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되겠어요. 여러분, 파이브 가이즈도 뉴욕 3대 버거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베이컨 치즈버거 더블 패티로 시켰고요. 프렌치 후라이랑 콜라 이렇게 시켰어요. 콜라는 이거 무한 리필 돼요. 컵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가격이 21불. 이것도 한 끼에 3만원이 넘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팁은 안 줘도 된다는 거. 감자 맛있다. 두꺼워가지고. 근데 조금 짜다. 와, 너무 큰데? 더블 패티나 싱글이나 양이 비슷비슷하다 해서 그냥 더블로 시켰어요. 어차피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와, 입에 안 들어가겠는데. 버거가 큰 만큼 입안에 넣고 씹으니까 육즙이 굉장히 좋습니다. 쉑쉑버거 안 되겠네. 햄버거는 무조건 콜라입니다. 친구랑 둘이 와서 콜라도 한 입 먹고 싶고 밀크쉐이크도 먹고 싶다면 하나하나 시키시고, 여기 말고 여기 밀크쉐이크 안 팔 거예요. <clears throat> 맥주는 파네. 감자도 너무 많아. 미국 사람들이 살이 안 찔 수가 없네. 전부 이렇게 비만돼가지고. 떡소리. 맛있는데 너무 배가 불러요. 원래 이렇게 남은 게 더 맛있잖아요. 와, 큰일 났다. 배가 너무 부른데. 원래 밥배 군것질배 따로 있는 것처럼 햄버거 배, 감티배 따로 있는 거 아시죠? 아, 따로 없는 것 같아요. 못 먹겠다. 바로 움직이면 안 될 것 같고 5분만 쉬었다 가야 되겠어. 맛 평가는 어제 쉑쉑버거가 좀 패티가 overcook 돼가지고 식감도 안 좋고 좀 별로였나? 아니면 패티 자체가 좀 얇나? 가격으로 치면은 조인트 버거나 여기 파이브 가이즈가 좀 비슷하고 쉑쉑은 좀 저렴했어요. 그에 비해서 거의 반값이지. 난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파이브 가이즈. 조인트 버거는 매장도 한 군데밖에 없고 파이브 가이즈는 여기 맨해튼에도 엄청 많거든요. 여러분이 뉴욕 오셔가지고 가까운 데 파이브 가이즈가 있다면 여기가 제일 낫습니다. 이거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 뭐 기분 나쁘시면은 어쩔 수 없어요. 뉴욕의 이제 금융산업을 상징하는 여기 월스트리트라 그러죠. 월가. 월가 근처에 있는 3톤짜리 청동 황소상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진 보신 적 있으시죠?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거기 이제 황소의 쌍방울? 황소의 그 불알이라 그럽니까? 불알이라 해도 되죠? 거기 쪽에. 거기 불알 만지면 행운이 깃든다 해서 이제 저도 한번 만지고 좀 행운이 왔으면 좋겠어요. 행운이든 행복이든 좋은 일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것까지 빌어주고 싶은데 직접 만져야지 행운이 온답니다. 사람들 진짜 많이 기다리고 있죠.
이렇게 뒤에만 만지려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앞에도 만지려고 엄청 기다리고 계세요. 저도 만지고 왔습니다. 앞에는 굳이 기다리면서까지 만지고 싶지 않아서 옆에서 찍고 왔어요. 저기는 혼자 가셔도 사진 찍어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앞사람 뒷사람끼리 다 찍어주고 해요. 전 세계가 하나로 되는 거죠. 이제 불알도 만졌겠다. 여기 근처에 있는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와, 오늘 일정 빡빡하다, 그쵸? 아침에 8시쯤 나와서 지금 오후 3시 50분이거든요. 이때까지 돌아다니고 있다. 제가 말했죠. 일정 빡빡하게 짜가지고 우리 여러분들도 좀 보라고. 뉴욕 오기 힘드니까 비행기 14시간 타고 어째 오노? 아, 다시 생각해도 지겨워 죽겠다. 아, 잠을 잘 자면은 뭐 비행기 타고 주무시면 되지. 근데 잠 못 자는 사람들은 빡십니다. 황소상에서 10분 정도만 걸어가면 911 Memorial Pools를 해가지고 2001년도에 사고 났던 9.11 테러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였나? 그 현장에 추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뭘 만들어 놨거든요. 지금 거기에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여기 오시면 그 풀이 두 개 있습니다. 그때 2001년도 9월 11일에 여기가 세계무역센터 자리잖아요. 쌍둥이 건물이라 불렸지. 1번, 2번 건물. 그 두 동에 그대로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와, 생각보다 엄청 크다. 이게 눈에 담길까 모르겠네. 이렇게 보시면은 건물 있던 그 자리 그대로에 이렇게 네 군데 싹 다 폭포처럼 물이 흘러내려가게 만들어 놓고 저기 가운데 물이 떨어지게 만들어 놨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때 이제 2001년도 9월 11일 날 희생자들의 가족과 미국인들이 흘린 눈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답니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각형 풀 주변으로 이렇게 동판에 희생자들의 이름을 다 새겨놨습니다. 이름을 새겨놓고 여기 건물에 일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같은 부서나 좀 연이 있는 사람들, 친분 있는 사람들은 이름을 좀 비슷한 쪽으로 묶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붙어있는 분들은 친분 있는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희생자분들 생일이 되면 이렇게 희생자분 성함에다가 저렇게 꽃을 꽂아 놓는답니다. 여기도. <laughs> 아니, 여기 이렇게 햇빛이 저기 있는데 여기 나를 지금 양쪽에서 태양꽃 수 있어. 눈물 흘린 거 보이시죠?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동이라 했잖아요. 두 동. 여기 뒤에 보이시는 거 한 동, 그리고 저 앞에 있는 거 한 동. 이게 그리고 사건은 2001년도 9월 11일 날 사건이 생겼고, 이게 완성된 거는 10년 뒤인 2011년도 9월 11일 날 이렇게 완성이 됐답니다. 여긴 아까 그쪽이 아닌 반대쪽이에요. 다른 동. 여기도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추모할 수 있도록 이런 공원을 조성해 놓은 거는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숙소 갔다가 잠깐 쉬고 다시 나왔습니다. 밥 먹으러 가려고. 저녁은 한식 먹으러 갑니다. 한식 삼겹살. 제가 지금 와가지고 먹은 게 거의 다 오늘쯤 한식을 한번 때려줘야 돼. 그래서 여기 뉴욕의 코리아타운에 있는 한식당 가고 있습니다.
한 분 맞으시죠?
네네. 여기 코리아타운에 있는 종로상에 왔어요. 종로상. 난 미쳤다 정도로 맛있는 건 아닌데 너무 맛있는데? 참이슬 후레쉬한 거 14.99입니다. 15불. 얼마나 소리 소주 한 병 2만원? 얼마라고? 2만원 몇천 원? 감사합니다. 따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따서 갖다 줬어요. 기분 안 좋다. 뽑아봐. 된장찌개 24,650원입니다. 아, 배불러. 배 너무 부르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팁 제외하고 92불 나왔습니다. 술도 깰 겸 살살 걸어가 볼까요? 한식당에서 잘 먹고, 아, 왜 고프로는 이렇게 야간에 못 찍는 거야. 나 진짜 속상해 죽겠다. 잘 먹고 제가 거기서 제 머무는 곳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거의 다 왔고, 마음 같아서는 타임스퀘어에서 좀 더 놀다 가고 싶은데 거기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나 좀 화장실도 좀 급한 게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숙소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좋은 컨디션으로 뵙겠습니다. Bye.